오월 이십칠일 새벽 예배 함께 하시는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십 장 전능왕 오셔서 찬송하시겠습니다.
전능왕 오셔서 주 이름 찬송케 하옵소서. 영광과 권능의 성부여 오셔서 우리를 다스려 주옵소서. 강생한 성자여 오셔서 기도를 드리소서. 택하신 백성들 복 내려 주시고 거룩한 마음을 주옵소서. 위로의 주 성령 오셔서 큰 증거 주옵소서. 전능한 주시여 각 사람 마음에서 떠나지 마시고 계십소서. 성삼위일체께 한없는 찬송을 드립니다. 존귀한 주님을 영광 중 배웠고 영원히 모시게 하옵소서.
고맙고 감사하신 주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간밤에도 우리에게 편한 잠을 허락해 주시고 기고 동작할 수 있는 새 힘과 또 새 생명 주신 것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선물로 주신 이 귀한 날 그 첫 시간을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려고 하는 당신의 귀한 권속들에게 오늘 하루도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고 또 건강한 복이 넘치는 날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 오늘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생각하는 것이나 말하는 것이나 행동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 되게 하시고, 세상을 향해서는 새 복음과 빛의 소금과 빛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마음과 뜻과 정성을 모두 드리는 이 예배 가운데 성삼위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고 우리에게 기쁨이 되는 귀한 시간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십이 장 삼 절에서 십이 절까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도 잡으려 할세 때는 무교절 기간이라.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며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베드로가 나와서 따라갈새 천사가 하는 것이 생시인 줄 알지 못하고 환상을 보는가 하니라. 이에 베드로가 정신이 들어 이르되 내가 이제야 참으로 주께서 그의 천사를 보내어 나를 헤롯의 손과 유대 백성의 모든 기대에서 벗어나게 하신 줄 알겠노라 하여 깨닫고 마가라 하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니 여러 사람이 거기에 모여 기도하고 있더라. 아멘. 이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교회가 탄생하는 과정에서 엄청난 핍박이 가해졌음을 사도행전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그 핍박의 주체는 유대교와 그 지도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믿고 또 가르치고 있는 신념과 충돌하는 예수님의 이 가르침이 민간에 퍼짐으로써 자신들의 가르침과 입지가 흔들리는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예수의 무리들을 이 땅에서 일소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성문, 성전 미문 곁에서 가르치던 베드로를 잡아 옥에 가두는가 하면은 기적을 베풀던 베드로와 요한 등을 산헤드린에 세워 신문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스데반을 신성모독의 이름으로 돌로 쳐 죽이기까지 했고, 그 사건을 기점으로 유대교 전체가 들고 일어나 예수의 추종자들에 대한 일대 검색 소동이 예루살렘에서 일어났습니다. 물론 이런 방법으로 교인들이 예루살렘으로부터 흩어져 복음이 전파되는 효과가 있긴 했습니다마는 우리가 바라던 순탄하고 은혜로운 방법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맥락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국면이 펼쳐지기 시작합니다. 바로 세속 정치의 수장인 분봉왕 헤롯 안티파스가 사도 야고보를 죽이더니 예루살렘 교회의 기둥사도인 베드로를 잡아 옥에 가둔 것입니다. 드디어 초대교회에 정치 권력이 등장한 것입니다. 물론 이 헤롯이라는 이름을 생각하면 이것이 처음은 아니었지요. 예수께서 탄생하셨을 때에 메시아가 탄생했다고 하는 말에 위기감을 느낀 헤롯 대왕이 유아들을 학살하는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헤롯의 아들 분봉왕 헤롯은 세례 요한을 참수했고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에 가담했습니다. 그 뒤에도 사도 바울이 재판받을 때 배석했던 또 다른 헤롯이 나오는데 그는 헤롯 아그립바 이 세로 헤롯 대왕의 증손자입니다. 이들 헤롯 일가는 근 백 년 가까이 유대 지역을 통치했지만 유대인들로부터 인정을 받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이두메 곧 에돔 출신으로 정통 유대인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로마와 결탁해서 정권을 잡긴 했지만은 정작 유대인들로부터 인정을 받지 못하니까 어떻게 하든지 유대인의 환심을 사려는데 혈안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근 팔십 년 가까이 걸려서 예루살렘 성전을 증건하기도 했습니다. 오늘 헤롯이 교회를 핍박한 이유도 같은 맥락입니다. 삼 절이지요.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고 사도 야고보 죽인 것을 유대인들이 기뻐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를 잡아 옥에 가둔 것입니다. 계획은 분명합니다. 유월절이 지난 후에 끌어내어 유대인 앞에서 참수하려는 것이지요. 베드로를 옥에 가둔 시기는 유대교 삼 대 절기 중 하나인 유월절 기간입니다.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애굽의 노예 생활로부터 해방된 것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유월절 시작 다음 날부터 일주일 동안 누룩 없는 빵을 먹는 기간이 있는데 이 기간을 가리켜 무교절이라고 부르지요. 헤롯 왕은 이스라엘의 가장 중요한 절기인 유월절이 지난 후에 베드로를 공개 처형함으로써 자신의 정치적인 기반을 확고히 하기를 바랬습니다. 사 절이지요. 잡음에 옥에 가두어. 사실 이 일로 보면은 베드로는 벌써 세 번째 옥에 갇히는 셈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삼 절 그리고 오 장 십팔 절에 이미 두 번 옥에 갇힌 경험이 있습니다. 베드로가 감옥에 갇힌 모습을 성경은 군인 넷씩인 네 패에 맡겼다 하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이 옥에 갇힌 베드로를 경비하는 당시 로마 군사들의 근무 편성을 소개하는 것인데요. 베드로가, 베드로의 체포가 공권력에 의한 것이다. 그리고 베드로가 중죄인으로 취급받고 있다 하는 것을 암시합니다. 이 장면과 관련해서 많은 해석들이 있는데 가령 렌스키 같은 주석가는 베드로를 경비하기 위해 편성된 군인이 한 조에 네 명씩으로 구성되어 모두 네 개의 조로 짜여져 있는 것으로 미루어 볼 때에 하루 이십사 시간을 한 조가 여섯 시간씩 지켰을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이에 반해서 허베이라고 하는 신학자는 밤에만 베드로를 지켰을 것으로 생각해서 세 시간씩 사 교대로 보초를 섰을 것이다, 이렇게 추정을 합니다. 근데 당시 로마군의 일반적인 근무 형태는 주로 밤에 세 시간씩 사 교대로 보초를 섰기 때문에 허베이의 주장이 보다 일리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육 절은 좀 더 상세한 정보를 우리에게 전해주는데요. 두 군사 틈에 두 쇠사슬에 매여 누워 잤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이 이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쇠사슬로 묶여 있고 양옆에 병사가 각각 한 명씩 누워 있는 겁니다. 두 군사 사이에서 쇠사슬에 묶여 있다. 이건 두 가지 해석이 가능하지요. 첫 번째로 베드로가 양옆으로 쇠사슬에 묶여 있고 그 옆에 두 군사가 지키고 있다. 두 번째로 베드로를 묶고 있는 두 쇠사슬이 각각 양편의 군사와 함께 묶여 있다. 베드로에 대해서 철저히 감시하려고 했던 헤롯의 의도로 보면 두 번째 해석이 더 타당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자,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 베드로가 탈출할 수 있었을까요? 탈출이나 구출은 엄두도 못 낼 만큼 삼엄하고 철저하게 감시당하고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더욱이 파수꾼들이 문 밖에도 지키고 있다고 전합니다. 감방 안에서도 두 사람의 경비병이 있고 문 밖에서도 두 사람 이상의 파수꾼이 지키고 있다는 것은 베드로의 상황이라는 것이 절대로 탈출이나 구출은 상상할 수 없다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적인 모든 방법이 막힌 상태다 하는 겁니다. 어떤 분은 베드로가 잠자는 것을 보고 베드로가 자신의 처형날을 다 알고 있었을 적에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베드로가 이런 모습을 보이는 것은 그가 굉장히 침착하고 또 경건한 신앙의 소유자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도 일리가 있습니다. 믿음의 거인의 모습이 느껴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인간적인 어떤 수단도 불가능하다는 것을 이 그림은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 절대 위기의 순간에 다른 움직임이 있었다고 성경은 전합니다. 우리 함께 오 절의 말씀을 한 음성으로 읽습니다. 시작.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빌더라. 교회가 빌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아름다운 구절입니까? 베드로의 체포로 인해 교회가 하나님께 기도했다고 하는 본 구절은 다음과 같은 네 가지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첫 번째, 성도들이 베드로의 체포를 교회의 위기로 판단했다는 것을 암시해 줍니다. 이미 영향력 있는 사도 야고보가 처형된 시점에서 베드로가 역시 처형될 것이라고 하는 결론은 자명하지요. 따라서 핵심적인 지도자의 상실은 곧 교회의 위기로 인식되었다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로 교회의 단결을 볼 수 있습니다. 교회가 기도했다는 것은 교회가 하나가 되어 뭉쳤다는 얘기입니다. 즉 교회가 위기 앞에서 두려워 흩어진 것이 아니라 도리어 단결했다는 것을 시사해 줍니다. 이것은 고난 중에 있는 교회가 어떤 모습을 취해야 하는지를 잘 보여주는 것이지요. 세 번째로 고난 중에 해야 될 교회의 본분 중에 기도하는 모습을 본문은 모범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당시 기독교인들은 물리적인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에 의존했습니다. 그러나 고난 중에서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존한다는 것이 어떤 초능력을 기대하는 현실도피적인 신앙으로 해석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히려 인간이 만들어내는 불법적인 힘에 맞서는 하나님의 능력을 기대하고 그것을 따른다는 의미로 이해되어야 될 것입니다. 네 번째로 기도하는 교회의 모습은 베드로에 관한 이야기의 구성상 칠 절부터 십일 절까지 나타난 기적적 사실과 깊은 관계를 갖습니다. 즉 교회의 기도는 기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베드로를 구출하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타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교회의 단결과 기도하는 힘이 곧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이 나타나는 근본적인 동기가 된다 하는 것입니다. 온 교회가 기도하니 보세요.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칠 절이지요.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우면서 말합니다. 급히 일어나라. 그 말과 동시에 손에서 쇠사슬이 벗어집니다. 천사가 말합니다. 띠를 띠고 신을 신으라. 이 명령을 보면은 베드로가 아예 허리띠를 풀고 신까지 벗어놓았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말해 탈출하려는 계획이 전혀 없었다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당시의 복장은 반드시 허리띠를 띄어야만 걸을 수가 있었습니다. 거기다가 당시의 신은 산달리아라고 해서 오늘의 샌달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나무나 가죽으로 밑바닥을 만들어 가죽을 이용해서 발목에 매는 것이었으므로 벗었다가 신는데 시간이 걸립니다. 이것을 보면은 당시 베드로는 탈출할 의도가 없이 그저 편안한 상태에서 자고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이어서 천사가 겉옷을 입고 따라오라고 합니다. 이때 베드로의 상황을 성경은 생시인 줄 알지 못하고 환상을 보는가 하니라 라고 기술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베드로는 이런 상황을 상상도 못하고 꿈인지 생시인지 모르는 그런 상황에서 천사의 안내를 받아 뒤따라 간 것입니다. 그러자 첫째와 둘째 파수를 지나 시내로 통하는 쇠문이 저절로 열려, 열리는 거예요. 본문을 보니까 쇠문이라고 그랬습니다. 매우 육중해서 함부로 열 수 없는 견고한 문을 말합니다. 도무지 저절로 열릴 수 없는 문이라는 의미입니다. 이 말은 헤롯이 베드로를 성중에서 가장 견고한 감옥에 구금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 감옥의 문을 하나님이 저절로 열리도록 하신 것입니다. 현실적인 힘을 가진 정치 세력이 무자비한 공권력으로 교회를 핍박할 때 하나님은 공권력의 쇠문을 저절로 열리게 하셨습니다. 그런 방법으로 이 땅의 정치적인 폭력이 얼마나 헛된 것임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렇게 감옥에서 나온 뒤에야 베드로가 정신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비로소 하나님이 헤롯의 손에서 그리고 유대인들이 성도를 박해하려고 하는 기대에서 벗어나게 하셨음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가 급히 발길을 돌려 찾아간 곳을 성경은 마가라 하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이라고 전합니다. 여기 나오는 마가 요한은 바나바의 조카입니다. 바울과 바나바의 보조자이고 또 마가복음을 저술한 마가복음의 저자입니다. 그는 바울의 제일 차 여행 때 바나바와 바울과 동행했는데 이 차 여행 때 그의 동행에 관한 문제 때문에 바울과 바나바가 다투고 갈라서게 한 인물이기도 합니다. 또 베드로가 찾아간 곳은 사도행전 일 장 십삼 절 이하에 언급되고 있는 바로 그 다락방으로 이곳에서 제자들이 수시로 모였던 것 같습니다. 가보니까 그곳에서 여러 사람이 모여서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헬라어 원어 성경을 보니까 기도했다라고 하는 단어가 미완료형으로 쓰여져 있습니다. 미완료형이라는 것은 이전부터 지금까지 쭉 기도하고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베드로가 옥에 갇혔을 바로 그때부터 베드로가 석방되어 찾아간 바로 그 시각까지 쭉 기도하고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바로 온 교회의 이러한 기도가 역사를 만들고 기적을 만든 것입니다. 이 기도가 하나님을 움직였고 하나님이 헤롯의 정치적인 야욕을 잠재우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여전히 이 기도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을 움직이는 기도 말입니다. 여러분, 복음을 탄압하는 현실의 힘은 우리를 여전히 옥에 가두기도 하고 아직도 세계 곳곳에서는 예수 믿으면은 죽이는 나라도 부지기수입니다. 하지만 어떤 박해도 하나님의 복음을 멈출 수는 없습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삼백십이 장 너 하나님께 이끌려 찬송하시겠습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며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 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라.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새벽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